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옆 사람 인사 좀 하겠습니다. 나는 너무 소중한 사람입니다. 예. 당신도 너무 소중합니다. 예, 믿습니까? 네. 그럼 이제 내가 소중한 사람이면 누가 나한테 재수 없이 손가락질이라도 하나요, 안 나요? 너나 잘해라 이러. <laughs> 너나 잘하세요. 그러면 되죠, 그죠? 우리는 주님이 십자가 죽으심으로 귀한, 그래서 이 일을 해결하기 그리스도께서 오셨잖아요. 이게 온 지구가 축제야, 축제. 근데 우리 이 축제에 우리가 얼굴이 어두우면 안 되겠죠? 근데 치유교 오면 다 얼굴이 이뻐져요. 다 이뻐져요. 감사하지요. 자, 지난주 메시지가 내게 주신 축복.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예수를 통해서. 이것이 주셨는데 주님이요, 이제 오셔서 우리 모든 문제 해결했어요. 그러면 과거에 마귀의 종대에서 살던 그 삶에서 벗어나잖아요. 그럼 뭐하고 살아야 되나? 그럼 우리 일반 교회 다닐 때 뭐 했냐면 내 소원 이루어달라고 맨날 기도했어. 내 소원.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애기들이 젖 달라고 밥 달라고 안 주면 떼쓰고 하잖아요. 이제 그 5살짜리 애기. 어제도 우리 장님이 생일이라 우리 이제 손녀들이 왔는데 4살하고 이제 7살이에요. 그때는 자기 중심이야. 내가 좋은 것만 해. 근데 좀 크면 어떻게 해요? 부모 마음을 헤아리잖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걸 이제 찾아야죠. 여기 보면 청지기라 그랬는데 오이코노모스라 그랬는데 뭐요? 오이코스는 뭐냐? 집을 얘기하고 노모스는 분배와 관리, 이게 관리자로 우리에게 맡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세계적으로도 문제가 많고 지금 국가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워요. 그 35만 원씩 다 백성들을 주고 국고를 다 털려가지고 <laughs> 지금 우리 군공사 하는데 돈이 안 나온대. 돈이 업자들 돈을 못 준대. 그래서 기도하시오 제가 그랬는데 뭐예요? 살림을 잘 살아야지 나라를 맡겨놓으면. 그죠? 우리도 이 생명을 붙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이 생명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 청지기 직분을 잘 감당해야 돼. 내가 부장이다 그러면 우리 부서, 뭐 봉사부, 캠프부, 그 식구들을 내가 다 챙겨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직분을 줬단 말이죠. 이 내게 주신 직분이 축복이 뭔가 보면 이게 직분이 축복이라. 그래서 그 우리가 사람들이 지금 뭐 100세 시대라 이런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요, 100세 시대의 삶이 질이 떨어지면 비참한 거예요. 70 딱 돼가 병들어가 30년 병 걸려가 있다 갈래요? 요양원에 처박혀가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내가 80을 살든 90을 살든 사는 날까지 내가 뛰어다니고 내가 할 일을 하고 멋있게 살다 가야죠. 그러니까 캠프하면 저절로 건강이 회복됩니다. 3시간 캠프 해보세요. 몸이 얼마나 건강하겠어요. 우리 서울역 가서 쫙 돌고 오면 3시간 딱 캠프하거든요. 12시 출발하면 딱 돌아오면 5시니까. 근데 그 뜨거운 여름에 숙대 앞에 그 경사길을 넘어서 <laughs> 참 숨이 턱턱 막히죠. 근데요, 몸이 점점 더 좋아져요. 그래서 하나님 내게 주신 직분, 뭐예요? 빈 땅을 정복해야죠. 뭐죠? 하나님께 우리에게 산을 줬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 산을 정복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요? 산이 뭐예요? 내 가정, 그것도 산이고, 내 직장, 그죠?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곳, 특별히 내 안에 산이 있어. 또 남편한테도 산이 있어. 그러니까 뭐요? 계속 복음을 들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년이 옵니다. 이제 다음 주 하면 마지막 주예요. 그죠? 성경적 청지기는 뭐냐 하면 각각 받은 은사를 서로 받은 대로 봉사를 해라. 그죠? 그리스도가 머리고 우린 지체예요. 코가 두 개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병신이 되지. <laughs> 잘난 사람도 있고 열심히 섬기는 사람도 있고, 그죠? 이번에 이거 하는데 우리 식구들이 참 일사불란하게 잘하더만요. 풍선 부는 사람, 또 묶어서 붙이는 사람, 어? <laughs> 뭐 많이 했어요. 시간 꽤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교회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거다. 사명이다. 기쁨으로. 제가 이제 유치부 교사를 하는데 예수를 이제 믿다가 20살에 교회를 떠났잖아요. 근데 32살에 컴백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아주 비참했죠. 뭐 내가 스스로 밥도 못 해먹고 밥 숟가락 겨우 올리고 뭐 밤마다 잠도 못 자고. 근데 이제 예수 믿고 그게 깨끗이 다 나았단 말이에요. 와, 이거 은혜를 좀 어떻게 갚을까? 이 내가 지금 받은 축복을 뭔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갚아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전도지 들고 다니고, 전도지라 이제 교회 주보 들고 다니는 거죠. 가는데 뭐죠? 나같이 이렇게 복음을 놓치고 이렇게 비참해가 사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했죠. 그 유치부 교사라는데 저는 어휴, 나 같은 게 무슨 교사를 해요. 나도 내 제대로 못 사는 사람 누구를 가르친다고 3년을 버텼어. 근데 성경을 읽다가 뭐죠? 예수님 이 사순절에 그게 딱 부딪혀 온 거예요. 뭐죠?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다. 제가 그 메시지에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제 유치부를 갔는데 딱 한 명 주더라고. 아유, 나는 뭐 신발이나 정리하고 청소나 하러 가야지 했는데 한 명을 줘요. 한 명이 없으면 나는 가르칠 애가 없어. <laughs> 그러니 얼마나 기를 쓰고 그 집에 쫓아가서 애를 깨워갖고 씻겨가고 머리 빗겨가지고, <laughs> 저는 아들만 키워서 머리 빗길 줄도 모르는데 옷 입혀가지고, 그래 다행히 또 그 집은 다 자면서 저를 방해하다 들어와도 아무 말도 안 해. <laughs> 그래갖고 <laughs> 6개월 딱 되니까 10명이 된 거예요. 그러고 이제 그 부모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 아이들이 얼마나 이쁜지, 얼마나 그 아이들이 이쁜지. 이제 5살 반을 맡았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로 했냐면 여름에 캠프를 해요. 전도를 하죠. 그러면 그 애들을 다 업고 삐에로 옷을 또 만들어서 내가 그 동대문 가서 천을 떠서, 그래갖고 우리 덩치 큰 집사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입고 큰 북을 치면서 <laughs> 온 동네를 돌면서 그 애기들을 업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거 사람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그죠? 성탄절 행사하면 제가 아침에 김밥을 100개를 싸요, 집에서. 그땐 김밥을 파는 집이 없었잖아. 그래갖고 100개를 싸고, 그 다음에 애들 옷을 다 만들어. 동방박사 옷 전부 천 떠가지고 다 만들어가지고 발레복까지 다 만들어서 이제 행사를 하는 거예요. 이번에 이 생각이 딱 떠오르더라고. 아, 그때 그랬구나. 그러면 내가 뭐 충분히 노나 저녁에 11시 가면 교회 가서 기도하고 새벽 1시까지. 그리고 5시에 딱 깨가지고 새벽 기도하고 그 2시간 기도하고 집에 7시에서 애들 밥해서 먹여서 8시에 학교 보내고, 그 다음에 2시간 또 정시 예배 드리고 혼자서. 그러다가 그냥 병이 다 나버린 거죠. 전도는 저절로 나가서 하게 된 거고. 뭐죠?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이 뭔가. 효자가 뭐죠? 부모님 뜻을 알아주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효자 효녀 돼야 돼요. 저렇게 굶주린 영혼들이 있는데 내 몰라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언약을 붙잡은 믿음인데 믿음으로 바라봐라. 모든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도 상황이 흔들렸단 말이에요. 또 제자들은 뭐라 그랬어요? 근데 뭐 십자가 지니까 다 도망가 한 명도 안 남았어.
부활해서 찾아오셨죠. 우리 하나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축복 주기를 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끝이 없다는 거. 그죠? 이거를 알아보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보이는 거 믿으면 불신자도 믿죠. 보지 못하는 걸 믿는 게 믿음이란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믿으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안 믿으면 기도를 안 하죠. 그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그냥 기도라 그냥. 그리고 내가 오늘 죽어도 감사해. 행복해. 아니 난 죽음 이후까지도 인생이 보장된 인생인데 뭐가 무섭겠어요. 지금까지 사는 것도 감사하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번에 성탄절은 더 은혜가 임하네요. 어떻게 주님이 이 땅에 오셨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셨어. 이건 너무 기쁘고 깊은 날인 거예요. 더 감격스러운 거예요. 막 그래 크리스마스지 산타 할아버지지 뭐 징글벨이지 <laughs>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저주와 재앙을 끝내러 오셨어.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선택된 백성인지 얼마나 그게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어머니 또 수요일날 목요일날 제가 갔더니 이제 더 좋아졌어요. 기억력도 좋아졌어. 네가 혜경이 아니가 바쁜데 어찌 왔노? 엄마 보고 싶어서 왔지 그랬더니 고맙다. 그 내가 누군데? 큰딸 이름은 박혜경. 그럼 둘째 딸은 박숙경. 아들은 박재민, 박치민. 아버지 영감, 아버지는 그랬더니 박상무지. 와, 우리 엄마 천재다 그랬더니 뭐 그건 뭐 보통인데 뭘 그 천재로 그렇게까지 얘기하냐고. 그건 기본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진 거죠. 엄마 이제 제가 막 먹을 걸 먹이면서 엄마 이제 얼른 우뚝 서서 걸어서 집에 가자 그랬더니 응 가야지 그러더니 나 가자 그냥 우리 그냥 지금 짐 싸가 집에 가자. 엄마가 아직 못 걸어서 안 돼. 나 걸을 수 있다. <laughs> 믿음은 바라는 것도 실상. 제가 내 기도 하나님 뚜벅뚜벅 걸어가게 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허리에 이제 힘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허리에 힘을 쓰더라고. 뭐죠? 우리가 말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으면, 그죠? 그래서 그것을 그날 갔다가 집에를 터덕터덕 걸어오는데 버스 세 정거장인데 그냥 걸어와요, 제가. 그런데 아버지를 생각하니까 아버지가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큰 가정의 구남매 맏이로서 그런 어려운 일, 한 번도 엄마가 불평하는 거 안 봤거든요. 말없이 그런 일들을 해결할 때 아버지 참 외로웠겠다.
그런 일들을 어떻게 얼굴 한번 안 붉히고, 또 동생들이 얼마나 와서 속색인지 몰라요. 남동생 아들이 6명에다 딸이 3이에요. 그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뭐죠? 그 아버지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 마음이 싹 내려가는 거죠. 이 이제 부모님이 엄마가 저렇게 떨어져 있는데 지금 병원비가 엄청 들어가거든요. 이미 1,000만 원 들어갔고, 그것도 그걸 아까워 안 해요. 돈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는데도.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돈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응 그래 얼마 보내면 되냐? 통장에 얼마 놓으세요. 제가 카드로 다 할게요. 전혀. 작년에도 500 날라 먹더만 또 심장 시술하면서 <laughs> 우리 어머니 왜 저러셔 그랬는데, 그 아버지가 아내를 사랑하는 그 모습, 야 정말 그 하찮은 인간들 사랑도 듣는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클까? 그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담게 해주세요. 늘 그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이게 뭐 문제 사건 터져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욕 좀 먹으면 어때요? 우리 뭐 욕 먹을 지 좀만이에요? 하는 게 실수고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배심이 있어야 돼. 영적인 배심. 그래서 믿음을 가져라. 믿음을. 이거 안 되니까 막 붉은 전신비 내 뜻대로 해달라고 바꾼 거 하나님 앞에 개기고 하는 게 기도원 가서 금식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냥 말씀만 잘라 뚝 가니까. 그죠? 그러니까요, 문제가 문제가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 직분 감당의 발판은 뭐냐? 말씀대로 가면서 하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면 뭐 금방 원망 비판 나오고 막 정죄하고 비판하고 막 그러죠. 나처럼 안 한다고. 근데 각자 은사가 다르죠, 그죠? 뭐 구경만 하는 사람도 있고, 다 해놓고 나면 맛있게 냠냠 먹어주는 사람도 있고, <laughs> 죽으라고 일하는 사람도 있고, 각자 그래요. 그 나중에 천국 가면 상급이 있어요. 계시록에 보니까 생명책에 다 기록해 놓는데 우리가 한 말, 우리가 한 행한 행동들 다 기록해 놓는데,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다 기록돼 있대요. 좋은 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가시고 나면 뭐가 돼요? 이제 우리가 그 대임을 받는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내가 가고 없어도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으리라고 제자들이 얘기했거든요. 뭐죠? 나를 믿는 자는 뭐 해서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뭘로 한다? 말씀 기도. 말씀 붙잡고 기도에 힘이 나고 내 생각이 빠져나가고 내 판단이 내 고정관념이 빠져나간다 말이죠. 우리에게 얼마나 고정관념이 많이 깊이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저 자신도 깜짝깜짝 놀라요. 우리 안에. 그게 뭐요? 이 하나님의 주신 산을 정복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그 산이 내 안에 있다 얘기해요. 내 안에. 내 안에 산이 있어요. 저는요 요새 뭐가 느끼냐, 내 안에 흑암만 꺾으면 이 세상에 아무 문제 없다. 내 안에 흑암 꺾고 내가 모든 걸 복음적인 눈을 보면 문제 하나도 없어. 뭐 약간 실수하고 넘어질 수도 있어. 그러나 그건 지나가는 거. 그거 갖고 뭐 곱씹고 고민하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시간이 없다니까. 세월이 살같이 가는데 그거 붙잡고 언제 복음 하겠어요? 복음 전하겠어요? 그죠? 휙휙 지나가는 거예요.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뭐 실수한 거 가고. 저는 시험을 보면 모르는 문제 갖고 실험 안 해요. 그냥 딱 체크하고 넘어가요. 딱딱딱딱. 다 해놓고 다시 점검. 다시 보고, 그리고 적당하면 컨닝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 시험은 내 실력이 아니라는 거. <laughs> 저는 옛날에는 컨닝하는 사람 너무 싫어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요? 기도로 감당하는 직분이다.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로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일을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잘 돼도 괜찮고 못 돼도 괜찮고, 잘못됐다면 그 하나님 하셨는데 <laughs> 잘 되면 그거 하나님 하셨는데 뭐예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영광에 살면 뭐 걸리는 게 있겠어요? 이 축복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안에 내면에 자꾸 문제가 걸리잖아요. 그건 내면 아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뭐냐 하면 내 내면 아이를 발견해라. 왜 문제만 있으면 나는 불평하고 툴툴거리고 부딪히고 그러냐? 화가 난 아이가 <laughs> 있는 거예요. 화가 난 아이를 내가 달래야 돼요. 그게 지금 문제 때문에 된 게 아니라 어릴 때 가지고 있던 그 문제가 튀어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뭐요? 내면의 부모. 자, 내가 부모로부터 보호를 받고 인정을 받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모를 못 만났잖아요. 그럼 내가 부모가 되어주는 거예요. 지금 나의 건강한 자아가 나 어린 자아를 만나서 뭐요? 내가 돌봐주는 거예요. 안 되냐? 내가 도와줄게. 우리 천천히 하자. 급하게 하지 마자. 실수했다? 응, 좀 안 될 수도 있어. 괜찮아. 모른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자. 저는 뭐 물어보는 거 되게 못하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잘 물어봐요. <laughs> 뭐든지 물어봐요. 왜요? 남의 비난이나 남의 무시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왜 어릴 때 엄마한테 비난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게 무서워서 누구한테 나 못해요 말 절대 못했거든요. 못했는데도 잘한 척하고 가만히 앉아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거 나 모르는데요. <laughs> 그거 좀 가르쳐 줘봐요. <laughs> 그리고 쉽게. 인생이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그 다음에 내면에 양육하는 부모를 찾아서 보호하는, 나를 보호해주는 부모를 내 안에서 내가 끌어내야 돼. 누가 안 해줘요. 비난만 안 해도 감사할 뿐이지. 그죠? 비판만 안 해줘도 감사할 뿐이지. 뼈 빠지게 해놨는데 비판해보세요. 얼마나 열받겠어요. <laughs> 근데요, 그 비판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고는 내 안에 나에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야, 너 이게 어려운 걸 어떻게 했니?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했는데 저런 말을 듣고 내가 어떻게 잘 참았니? 아, 대단해, 대단해. 잘했어, 잘했어. 이게 자기 자신한테 칭찬을 많이 하는 사람이요, 타인한테 칭찬도 잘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요? 내게 자꾸 그 속에서 재창조 역사 일어나요. 창의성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죠? 저는 그 에니어그램 6번 유형인데 굉장히 충성된 그런 번호인데요. 이런 사람은 상담 절대 안 한대요. 상담 자리에 온 것도 기적이라더라고. 근데 그러면 5번하고 7번이 발달돼야 되는데 5번은 학자예요. 7번은 차일드야. 엔터테이너야. 이게 바닥이네. 양날개를 피고 가야 되는데 한쪽만 가니까 늘 하다가 처박히고 처박히고 하잖아요. 그게 제가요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차일드 하려고. 천방지축. <laughs> 제가 바뀌어서 6개월 만에 바뀌었어요. 엄청 노력해가지고. 근데 제일 안 되는 게 4번이에요. 저는 머리가 머리형이라 모든 게 뭐 수학하고 과학머리잖아요. 기계적이다 보면 감성이 없어요. 이 4번이 그 가슴형들이니까 예술가거든요. 그죠? 나뭇잎이 떨어지네, 꽃이 폈네 이러는 사람이란 말이죠. <laughs> 아, 꽃 예쁘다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laughs> 제가 그거 노력 많이 했는데 그게 제일 안 되더라고. 제가 뭐죠? 제가 저를 알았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아는 게 최고 숙제입니다. 제가 이 영적 문제를 평생을 고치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평생이 걸려요. 성장 과정에 잘못된 부모 양육 때문에 내 평생이 가는 거예요. 평생. 지금 70인데 지금까지도 계속 하나님 치유해 나가시잖아요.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는 뭐요? 내가 나를 사랑해. 뭐요? 실수할 때마다 연약할 때마다 사랑해. 누가 나를 째려봐. 그럴 때마다 그래도 난 나를 사랑해. <laughs> 째려보더니 그건 지 사정이고. 그죠? 그러니까 금요 어제 이 칸타타 우리 했잖아요. 이번에 주님 오셨잖아요. 주님 오셨. 그 애기들이 막 찬양하잖아요. 참 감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예수님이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나쁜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죠?
구약에는 계속 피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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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제사인데 그래도 오신 이후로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는 거. 얼마나 행제당했어. 구약에는 사람들 고생 엄청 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매일매일 매주 매주가 감사하죠. 나의 한 주간은 나의 매일매일의 기적이다. 그러니까 너무 그 시간들이, 그죠? 귀하고. 그래서 뭐요? 하나님께 직분 준 걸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게. 제가 그 서울역 가면요, 그분이 아마 조선족인데 한국에 와서 뭐 잘못됐나 봐요. 그 추운데 기다리고 앉아있어요. 그 응달에. 얼굴이 이게 풍을 맞아서 입이 다 돌아갔는데도 앉아있어요. 아니 내가 뭐라고? 가서 기도해 주는데 그거 하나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난주는 카톡에서 목도리를 하나 갖다 줬더니 너무 고맙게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뭐죠? 우리 집에는 좋은 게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어요. 배낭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무슨 불평불만을 하겠습니까? 밥을 먹어도 밥이 안 넘어가고 잠을 자도 그 사람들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죠. 그냥 길바닥에 자더라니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된 그리스도 오늘, 그죠? 성육신의 감사, 은혜. 하나님이 성육신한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그리고 은혜와 진리, 은혜 받으세요. 진리가 그리스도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요? 우리 모든 문제 해결하신 분, 그걸 내가 믿으면 그때부터 자유하잖아요. 내가 자유를 얻어버리면 모든 사람 문제에 있어도 그래, 저 사람 하나님 만나야지, 또 치유받아야지, 이렇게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심각할 것도 없고 고민할 것도 없고 땅치고 통곡할 것도 없고, 그죠? 저는 우리 엄마가 왜 그렇게 귀여워요 가면은 내게 걸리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그게 영이 통하는 거예요. 영이 통하는 거예요. 이제 아버지는 늘 훌륭해야 되고 그런 거대한 산으로 봤는데 요즘 보면 아버지가 되게 이제 약해 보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짠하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니까 모든 어둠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충만해서 정말 이 모든 참자유를 누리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또 성탄절 준비로 축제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정말 이 지긋지긋한 저주와 재앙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보내셨습니다. 이 예수를 우리 마음에 담게 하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과 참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남은 평생 하나님의 주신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하다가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 마음껏 받아서 수많은 사람들 널리 아버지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축복의 마음과 손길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